안녕하세요. 귀염뽀짝 꽁기자 영웅뉴스. 케이지씨 인삼공사가 이십사 일 정관장 모델인 가수 임영웅과 함께한 건강하고 행복하게 정관장 영상을 공개했습니다. 케이지씨 인삼공사에 따르면 광고 속에서 임영웅은 아침에 일어나 하루를 시작하는 모습부터 식사 후 운동과 공부의 노래 연습까지 하는 일상을 보여줍니다. 하루 종일 너무 바쁜 시간 속에서 임영웅은 정관장을 챙기며 매일의 힘을 준비하는 모습을 선보이는데 건강을 챙기는 모습이 인상 깊어 보입니다. 케이지씨 인삼공사 측은 평소 철저한 자기관리와 팬에 대한 애정 가득한 시그니처 인사건행으로 유명한 임영웅이 정관장 광고에서도 오래도록 노래를 통해 힘을 전하기 위해 지치지 않고 꾸준히 나아가는 히어로다운 면모를 보여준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당신의 힘이 될 수 있도록 정관장으로 매일의 힘을 준비합니다라며 광고 내내 잔잔하게 흐르는 내레이션은 광고 몰입도를 높이며 임영웅의 감미로운 목소리에 집중케 한다는 게 회사 측 설명입니다. 신경 많이 쓰셨네요. 이번에 공개된 정관장 임영웅 광고 영상은 티비를 비롯해 정관장 티비, 유튜브, 사회관계망 서비스, 에스엔에스 등 다양한 채널을 통해 만나볼 수 있습니다. 케이지씨 인삼공사 관계자는 앞으로도 믿고 듣는 국민가수 임영웅과 근본부터 다른 정관장의 시너지를 만들어 나갈 계획이라고 말했습니다. 이렇게 된 이상 저는 정관장 사러 쇼핑하러 가야겠어요. 오늘도 모두 모두 건행하세요.